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라구나 우즈 빌리지를 정말 뜨겁게 달궜던 KoMeRiCa 커뮤니티 이벤트 다들 기억하시죠? 네, 드디어 그 흥미진진했던 결과, 그 결과를 함께 열어볼 시간이 왔습니다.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됐을지 지금 바로 같이 확인해 보시죠. 이번 축제 하이라이트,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 총상금이었죠. 무려 삼천오백 달러. 와, 설날을 앞두고 정말이지 어마어마하고 특별한 선물이 걸려 있었던 셈입니다. 다들 행운의 주인공이 누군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음, 물론 곧 공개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이 이벤트가 그냥 경품 행사 그 이상이었거든요. 우리 커뮤니티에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었는지 그걸 먼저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프로모션은요, 단순한 경품 행사가 아니었어요. 우리 한인 커뮤니티의 정말 역사적인 순간을 다 같이 기념하는 아주 의미 깊은 축제였던 거죠. 그게 뭐였냐면요. 바로 이은주 부시장님과 최미길 지알에프 이사님의 당선을 축하하는 자리였어요. 그 성공의 기쁨을 라구나 우즈의 모든 주민들과 다 함께 나누자, 이런 취지로 마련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주민분들은 이 의미 있는 축제에 어떻게 참여했을까요? 그 참여 과정이 또 아주 흥미롭습니다. 참여 방법은요, 정말 간단했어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복잡한 로그인 같은 건 싹 없앴고요. 그냥 몇 번 클릭만 하면 바로 참여할 수 있게끔 아주 세심하게 신경을 썼더라고요. 그리고 보세요. 바로 이 화면이 그 뜨거운 열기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총 오십사 분, 오십사 명의 주민분들께서 직접 참여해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셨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참여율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었죠. 바로 공정성입니다. 이 행사의 모든 과정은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참가자에게 공평한 기회를 보장하는 것, 이걸 최우선 원칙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자, 모든 투표가 마감되고 드디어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순간이 왔습니다. 이제 정말 완전히 투명하고 공개적인 방식으로 당첨자를 뽑을 시간이죠. 추첨은 이월 십일 클럽하우스 원에서 실시간으로 진행됐는데요. 많은 주민분들이 지켜보는 바로 그 자리에서 이 디지털 룰렛이 돌아가면서 행운의 이름을 딱 뽑는 그 모든 과정을 아주 투명하게 공개했습니다. 정말 심장이 두근거리는 순간 아닌가요? 자, 그럼 먼저 나눔상부터 시작해서 과연 어떤 분들께 행운이 돌아갔을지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이번 프로모션을 통해서요, 총 일곱 분의 우리 주민분들이 아주 특별한 설날 선물을 받게 되셨습니다. 먼저 백 달러 나눔상 그 주인공이 되신 다섯 분입니다. 케이콩님, 진성복님, 수윤님, 유종옥님, 그리고 병숙박님까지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기쁘시겠어요. 자, 다음은 상금이 확 올라갑니다. 무려 천 달러가 걸린 복주머니상. 그 주인공은 바로바로 참가번호 삼 번 Chu Yong 님이셨습니다. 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대망의 순간이죠. 과연 최고 상금 이천 달러 행운상의 주인공은 누가 됐을까요? 네, 주인공은 바로 참가번호 오십사 번 kukju Suh 님이십니다. 와! 이천 달러 대상 수상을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이제 상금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중요한 절차와 함께 주최 측에서 전하는 아주 특별하고 따뜻한 제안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요, 칠십이 시간 안에 상금을 받겠다는 의사를 회신해 주셔야 해요. 그리고 이월 십오 일에 공식 시상식이 열리니까요, 이 칠십이 시간 규정 잊지 말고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네, 바로 이 시상식에서 모든 분들이 함께 모여서 당첨자들을 직접 축하해 주는 거죠. 아주 즐거운 자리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요, 저는 바로 이 부분이 이번 행사의 가장 아름다운 점이 아닌가 싶어요. 주최 측에서 이런 제안을 했더라고요. 당첨자분들께서 그 기쁨을 혼자만 간직하는 게 아니라 평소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커뮤니티 단체에 상금의 일부를 기부해서 함께 나누는 건 어떨까 하고요. 결국 이번 행사를 통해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단순히 상금을 타는 것보다 이렇게 다 함께 축하하고 서로를 격려하는 마음이 모일 때 우리 커뮤니티가 진정으로 강해지는 거 아닐까요? 오늘 이 따뜻한 소식을 함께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커뮤니티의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